오 년간 깡통만 찼던 내가 손실 없는 매매를 시작한 비결. 저는 주식을 하면서 참 많은 것을 잃어봤습니다. 돈은 기본이고 자존심, 인간관계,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믿음까지도요. 딱 잘라 오 년 동안 실패만 했습니다. 물론 그 안에는 전업으로 장에 올인했던 시간도 꽤 됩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에 눈 뜨고 뉴스를 보고 시황 체크하고 장 열리기 전부터 마음은 이미 분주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돌아온 건 깡통이라는 비참한 결과였습니다. 물론 깡통도 종류가 있더군요. 여유 자금으로 하다가 날린 건 그냥 넘길 수 있었지만 생활비까지 걸고 매매했을 땐 정말 살이 떨리더군요. 그런 식으로 진짜 깡통을 두 번 맞았습니다. 한 번은 자존심이 상했고 또 한 번은 정말 인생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제 자신에게 다짐했습니다. 앞으로 십 년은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오 년간의 손실을 한 번에 복구하겠다는 생각은 접었습니다. 단 일 퍼센트라도, 정말 연간 일 퍼센트라도 수익을 낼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성공이라 여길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주식을 도박이 아닌 재테크의 수단으로 다시 정의했습니다. 월 일 퍼센트, 연 십 퍼센트면 만족하자고요. 문제는 제가 너무 많이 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중간하게 아는 정보, 어설프게 해석한 뉴스, 지나치게 기술적인 분석은 오히려 저를 더 조급하게 만들었습니다. 종목 선택은 좋았지만 더 좋은 종목이 눈에 밟히면 갈아타기 바빴고 손절은 밥 먹듯 했습니다. 수익은 작게 챙기고 손실은 크게 안고 있었죠. 잦은 매매는 증권사의 배만 불려줄 뿐이었습니다. 이 악순환을 어떻게 끊었냐고요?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단 하루 만에 끊었습니다. 그 하루는 제가 제 인생이 막바지에 이르렀다고 느꼈던 날이었습니다. 계좌는 텅 비었고 집세는 밀렸고 가족과는 연락이 끊긴 상태였죠. 진심으로 주식을 그만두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도 치워버렸습니다. 그렇게 주식을 내려놓고 오랜만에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몇 달이 지나고 어느 날 문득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식을 다시 시작하더라도 이번엔 다른 방식으로 해보자고요. 도박이 아니라 연 십 퍼센트 수익을 목표로 하는 진짜 재테크로 말이죠. 그 마음을 먹자마자 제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전에는 오를 만한 종목만 찾았지만 이제는 떨어지지 않을 종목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오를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하지만 당장엔 급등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종목들을 찾았습니다. 그런 기준으로 고른 한 종목에 투자했습니다. 목표는 연 십 퍼센트였지만 운이 좋았는지 불과 삼 주 만에 십팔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이전 같았으면 이거 매일 급등할 수 있다는 마음에 들떠 있었겠지만 저는 그날 밤 욕심을 내려놓고 다음날 전량 매도했습니다.
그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성숙한 매매였다고 자부합니다. 그 수익으로 저는 오 년 동안 잃었던 원금을 모두 회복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원금은 무조건 떨어지지 않을 종목에만 넣고 수익금으로만 매매를 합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제가 선택한 떨어지지 않을 종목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까지 빠진 적이 있습니다. 가슴이 아팠지만 손절하지 않았습니다. 제 기준은 연 십 퍼센트 수익이었고 상장 폐지될 종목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까지 빠진다면 그땐 원금의 백 퍼센트를 더 넣어서 물타기를 하자고 미리 원칙을 정해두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아직 그런 상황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항상 현금 비중을 오십 퍼센트로 유지했기 때문입니다. 그 현금은 씨엠에이 계좌에 넣어두고 있었고요. 단순하지만 이게 제겐 재테크였습니다. 단타는 끊기 힘들었습니다. 마치 담배처럼요. 하지만 방법이 있었습니다. 저는 계좌를 두 개로 나눴습니다. 하나는 재테크용, 하나는 단타용. 단타용 계좌는 정말 소액만 넣어두었습니다. 지금도 가끔 아주 가끔은 단타를 치긴 합니다. 이십 퍼센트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 순식간에 마이너스로 전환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단타 계좌는 바둑이나 카드게임처럼 오락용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이 계좌로 돈을 벌면 기분 좋은 거고 잃어도 그냥 게임비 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 주식 인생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재테크 계좌는 연 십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단타 계좌는 오락용으로 사용하며 제 감정도 관리합니다. 정말 단순한 전략이지만 저에게는 가장 강력한 전략이 되었습니다. 주식이라는 거대한 늪에서 허우적대며 나는 단 하루 만에 그 늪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물론 그 하루가 오기까지는 오 년이 걸렸지만요. 혹시나 과거의 저처럼 매일매일 주가에 흔들리고 깡통을 걱정하며 잠 못 이루는 분이 계시다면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을 재테크로 보세요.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투자입니다. 수익률보다 원칙이 중요하고 빠르게 오르는 종목보다 떨어지지 않는 종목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실패는 누구나 하지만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한 변화는 하루 만에 가능합니다. 저처럼요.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정말 모든 것을 잃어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시 회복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잃지 마시고 훨씬 빠르게 안정적인 수익의 길로 들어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주식은 도박이 아니라 연 십 퍼센트 수익이면 성공입니다. 마음을 그렇게 바꾸는 것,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주식은 전쟁이다. 후퇴에도 전략이 필요하다. 저는 주식시장을 전쟁터로 자주 비유하곤 합니다. 마치 수천 개의 소규모 부대들이 끝없는 전투를 벌이는 전장과도 같지요. 실제로 이 시장에는 약 이천사백여 개의 종목들이 서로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은 승리를 거두어 빨간 깃발을 휘날리고 있지만 어떤 종목은 참패하여 파란 깃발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 전쟁의 흐름은 국내 사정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미국이라는 거대한 나라가 전면에 나서서 총칼을 휘두르면 우리 시장도 덩달아 진격하거나 후퇴합니다. 유럽이나 기타 국가에서 들려오는 총성 소리 하나에도 이쪽 전선은 출렁거립니다. 우리는 말 그대로 거대한 국제 전장에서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전쟁을 하면서 저는 늘 고민에 빠졌습니다. 후퇴를 할 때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가? 전 병력을 전부 철수시키는 게 맞는가? 아니면 일부를 남겨두고 기회를 보는 것이 좋은가? 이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생존을 가르는 전략입니다. 많은 이들은 말합니다. 지금 반만 후퇴하자. 기회가 오면 그 병력을 바탕으로 반격할 수 있다. 저도 과거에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종목에 진입했는데 주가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반만 매도하고 반은 남겨두곤 했습니다. 혹시 다시 오르지 않을까? 지금 던지기엔 너무 아깝다는 마음이 컸지요. 하지만 경험은 언제나 제 고정관념을 박살내 주었습니다. 그렇게 반을 남겼던 종목은 대개 더 떨어졌습니다. 한번 무너진 전세는 생각보다 쉽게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대부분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남겨두었던 병력, 즉 물리지 말았어야 할 잔여 매수분까지 완전히 소모하며 좌절을 맞이하곤 했습니다. 이후 저는 작전을 바꿨습니다. 후퇴할 때는 전원 철수하는 것으로요. 철수는 지옥이 아닙니다. 후일을 도모하기 위한 당연한 전략입니다. 한때 제가 매수했던 종목이 급락을 맞았을 때 과감하게 전량 매도하고 다시 시장을 관망했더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오히려 다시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볼 수 있었고 더 나은 기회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후퇴를 전부 하지 못했던 적도 여전히 많았습니다. 특히 제가 어떤 종목에 애착을 가지고 있을 때 그렇더군요. 마치 전장에서 오랜 시간 함께 고생한 병사들을 두고 나오는 것처럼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러다 보니 완전 철수보다는 체면상 반만 철수하는 결정을 자주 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마음으로 끌려다니다 보면 결국 전투력도 떨어지고 자원도 고갈되고 맙니다. 추위와 배고픔에 시달리는 장병들처럼 제 계좌 안의 종목들도 회생을 바라며 고통 속에 방치되곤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대세 흐름을 보는 눈을 기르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이 무너질 때 이를 단순한 조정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장기 하락의 시작으로 볼 것인가는 매우 중요한 판단입니다. 저는 시장이 삼천 포인트에서 무너지던 시절을 기억합니다. 이후 이천대 초반까지 추락했고 겨우 이천오백 선 근처에서 일진일퇴를 반복하더군요. 이런 와중에 무작정 병력을 투입한다는 것은 자살 행위입니다. 저는 이 시기부터 관망이라는 전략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무작정 진격하지 않고 상황을 보고 판단하며 병력과 실탄을 아껴두는 것. 그것이 생존의 길이자 승리의 기반이었습니다. 개인 투자자인 저는 실탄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외국인이나 기관처럼 무한정 쏟아부을 수 있는 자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과 같은 방식으로 싸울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방법은 게릴라 전법입니다.
게릴라처럼 조용히 치고 빠지며 확실한 시점에만 병력을 투입합니다. 이 전략은 저처럼 장기전이 어려운 개인에게 매우 적합하다고 느꼈습니다. 물론 저도 처음에는 매일 전투에 참여하지 않으면 불안했습니다. 쉬는 날이면 시장이 올라갈까 봐 마음이 초조했고, 한 종목이 치고 올라가는 걸 보면 내가 왜 매수하지 않았을까 하는 자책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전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체력입니다. 무턱대고 싸우다 보면 지칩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쉬는 것도 전략입니다. 지금 이 시장은 수개월간의 반격과 공방으로 많은 이들이 지쳐 있습니다. 저 또한 그랬고 지금은 충분히 휴식을 취하며 에너지를 비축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살아남는 자는 반드시 강한 자만은 아닙니다. 살아남을 준비가 된 자가 살아남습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 시장을 보지만 언제 싸울지를 정하지 무엇을 살지는 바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전에는 총을 들고 뛰쳐나가던 제가 이제는 작전 지도를 펴놓고 한참을 고민합니다. 군수물자, 즉 현금을 어떻게 배분할지, 어느 지형에서 전투를 벌일지, 후퇴할 때는 어디까지 철수할지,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중요하다는 걸 이제야 절절히 깨달았습니다. 주식이라는 전장에 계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종목들이 붉은 깃발과 푸른 깃발 사이에서 요동치고 있을 겁니다. 어떤 때는 완전한 철수가 필요한 날이고, 어떤 날은 기회를 엿보며 조용히 숨죽여야 하는 날입니다. 판단은 언제나 우리 각자의 몫입니다. 그러나 그 판단을 내릴 때 적어도 저는 이제 감정이 아니라 전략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실전에서 살아남기 위해 후퇴도 용기라는 것을 배운 셈입니다. 그리고 그 배움은 수많은 패전과 손실 끝에 얻은 값진 교훈입니다. 여러분도 이 시장이라는 전쟁터에서 부디 무사히 그리고 현명하게 살아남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라. 주식의 큰 흐름을 읽는 법. 저는 주식 투자를 하면서 정말 많은 착각 속에 살았습니다. 그중 가장 큰 착각은 내가 고른 나무, 즉 내가 매수한 종목만 오르면 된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시장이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대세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는 뒷전이고, 그저 내가 믿는 종목만 오르면 된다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수많은 실패를 겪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나무도 숲 전체가 불타고 있으면 살아남기 어렵다는 사실을요. 시장을 보면 지금 이 주가 수준을 간신히 버티고 있는 건 다름 아닌 개인 투자자들입니다. 저도 그중 한 명이었고요. 연일 하락하는 지수 속에서 기관은 연기금까지도 서서히 손을 떼는 분위기입니다. 예전 같으면 시장이 무너지려 할 때쯤 어김없이 방어에 나서주던 연기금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조차도 팔고 나가는 상황입니다. 그런 와중에 우리는 이 조국의 주식시장을 혼자서라도 지켜야겠다는 마음으로 애쓰고 있습니다. 참 씁쓸하고도 고맙게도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저는 다시 한번 멈춰서서 생각해 봤습니다. 이게 과연 내가 지금 해야 할 태도일까? 정말 이 시점에서 신용을 써가며 베팅을 강하게 밀어붙여야 할 때인가? 저는 답을 아니오라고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장기 항해의 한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단거리 달리기라면 속도를 내도 되겠지만 지금은 방향을 잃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주식은 단타로 해결되는 일이 아닙니다. 저는 종종 마치 먼 바다를 항해하는 선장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많습니다. 갑자기 몰아치는 파도에 배는 요동치고 하늘은 먹구름으로 가득 차고 나침반마저 고장 날 것 같은 혼돈의 시간. 그런 시기에는 무작정 돛을 펴고 달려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닻을 내리고 쉬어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배가 뒤집혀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저는 그렇게 수많은 폭풍우를 맞으며 버텨왔습니다. 당시에는 손실이 너무 커서 잠을 제대로 못 잔 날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깨달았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는 무리하지 말고 관망하는 것이 생존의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시장의 방향성이 불분명하고 대외적인 변수들이 많을 때일수록 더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의 시장은 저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집니다. 너는 이 상황에서도 공격을 하겠느냐? 너는 내가 선택한 종목 하나에 인생을 걸 자신이 있느냐? 저는 그 질문 앞에서 솔직하게 답합니다. 아니요, 지금은 쉬어가야 할 때다. 그렇게 판단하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집니다. 욕심이 조금씩 사라지고 차트를 보며 하루 종일 불안에 떨지도 않게 됩니다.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면 시야도 넓어집니다. 전에 보지 못했던 숲이 보이기 시작하고 시장의 큰 흐름이 눈에 들어옵니다. 내가 고른 종목이 오르지 않는다고 불안해하지 않고 시장이 내게 좋은 기회를 줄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이 여유가 생기기까지 저는 정말 오랜 시간과 수많은 실패를 겪어야 했습니다. 밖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이 비처럼 시장도 지금은 하락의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비가 충분히 내려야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다는 것을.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인내의 계절입니다. 어설픈 희망과 무리한 베팅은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주식 계좌를 들여다보며 우울한 기분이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 저도 그런 기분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잠시 멀리 하늘을 바라보며 심호흡을 하고 긴 항해에 앞서 다시 한번 나침반을 점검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셨으면 합니다. 저는 오늘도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현금 비중을 지키며 다음 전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 꺾일 때 기회는 반드시 찾아온다는 믿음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부디 조급해하지 마시고 대세의 흐름을 직시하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공격이 아닌 방어의 시간입니다. 무기를 내려놓고 숨을 고르십시오. 다시 전진할 그날까지 말입니다. 주식으로 망하지 않기 위한 나의 원칙들. 저는 현재 주식 계좌에 약 일억 삼천만 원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끔 차트를 스치듯 보다가도 왠지 모르게 반드시 수익이 날 것만 같은 종목이 눈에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미수까지 동원해 전액을 베팅하여 양봉 하나만 먹어도 순식간에 천만 원 이상을 벌었던 짜릿한 경험이 실제로 있었고, 그때의 기쁨은 말로 다 표현하기 어려울 만큼 짜릿했습니다. 문제는 그런 대박의 맛에 한번 중독되기 시작하면 비슷한 상황이 올 때마다 또다시 큰 수익을 기대하며 위험한 베팅을 서슴지 않게 된다는 점입니다. 위기 상황에서 예전에 대박을 맛보았던 기억이 떠오르면 또 될 것 같다는 착각에 빠지기 쉽고, 그 결과 계좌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경우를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저는 스스로 실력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장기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 이상 주식시장은 계속 열리니 한 방에 몇천만 원을 벌겠다는 욕심 때문에 무모한 투자를 하는 것은 제게는 미련한 일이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로 현금을 모두 사용하지 않습니다. 시초가 매매에는 보통 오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만 베팅합니다. 전날 관심 종목으로 추려둔 종목들 중 갭 상승이 나온 것을 골라 대부분 단타로 치고 빠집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수익을 빠르게 확정할 수 있다는 점이고, 운이 좋으면 상한가까지 경험하기도 합니다. 시초가 매매를 하지 않는 날에도 동시호가부터 집중해서 보다 보면 그날 시장에서 어느 섹터가 힘을 받을지 몸으로 느낄 수 있어 시장 감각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장중 매매를 할 때는 상승률, 하락률 순위를 살펴가며 종목을 쇼핑하듯 둘러봅니다. 괜찮아 보이는 종목을 한 주나 열 주씩 소액으로 여러 개 매수해두면 잔고 화면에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훨씬 집중이 잘 됩니다. 저는 특히 가격이 힘겨루기를 하는 구간에 놓인 종목에 주목합니다. 이렇게 소액으로 매수해둔 종목이 번쩍하면서 변동성을 보일 때 호가창으로 들어가 매수가 들어오는 흐름을 확인하면서 함께 힘을 실어줍니다. 한 종목에 많아도 일천만 원 정도만 배분하고 보통 하루에 세 종목에서 여섯 종목을 운용합니다. 실상 저에게 가장 많은 수익을 가져다주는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이 과정에서 매력적인 종목을 만나면 손실 관리가 되는 범위 안에서 오버나이트로 보유하기도 하고 며칠 이상 가져가기도 합니다. 주가가 조정 구간에 들어서면 아래 가격대에서 추가 매수하기도 하는데, 단타 계좌에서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상 밀리면 매수를 잘못했다고 판단하고 과감히 정리합니다. 분할 매수했더라도 마찬가지 기준을 적용합니다. 만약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밀린 종목을 그냥 두면 다른 종목으로 벌어도 전체 계좌 수익을 갉아먹어 결국 남는 게 없는 경우를 여러 번 겪었기 때문입니다. 단타를 하러 들어갔다가 원치 않는 중장기 투자가 되는 순간 그건 사실상 물린 것이므로 반드시 구분해야 합니다.
종가 매매는 관심 종목 가운데 과도하게 빠졌지만 호가가 왜곡돼 있는 종목이나 하루 동안 관찰해둔 종목 중 분위기가 빠르게 반전되는 종목에 힘을 보탭니다. 다음날 시초가가 뜨면 대부분 바로 매도하고 전날 종가에 진입하려다 놓친 종목은 다음날 시초가 매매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평일에 외출하느라 장중 매매를 못할 때는 오히려 종가에 평소보다 더 큰 비중으로 베팅해 전략적으로 대응합니다. 장기 투자용 계좌는 따로 두고 그쪽에는 일정 금액을 꾸준히 넣어 몰빵해 두는 방식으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지만 단타 계좌에서는 욕심을 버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직도 저 자신은 조금만 더라는 생각 때문에 수익을 줄이거나 오히려 손절을 하는 경우가 적잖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계좌에 현금을 남겨두는데 주식 비중이 가장 적을 때는 삼천만 원 정도, 많을 때는 팔천만 원에서 구천만 원 범위로 조절합니다. 계좌에 현금을 두면 급락장에서 아래 가격에서 매수해 짧게 수익을 낼 기회가 있고 생활비나 예기치 못한 필요 자금을 바로 인출할 수 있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집니다. 제게 주식 계좌의 현금은 언제든 활용할 수 있는 든든한 무기가 되어줍니다. 정리하자면 저는 과거 대박의 유혹을 떨쳐내고 꾸준히 살아남을 수 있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많은 금액을 한 번에 베팅하기보다 계좌에 여유 자금을 남겨두고 시초 가장 중종가 매매로 시장에 밀착하며 손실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 선에서 엄격히 정리합니다. 이렇게 관리하다 보면 급락장이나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도 큰 손실을 피하며 꾸준히 계좌를 지켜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 방식이 화려해 보이지는 않더라도 제게는 심리적 안정과 장기적인 생존을 보장해주는 현실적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법보다 중요한 것, 이것을 깨닫는 순간 인생이 바뀝니다. 성공의 길이 제 마음 안에 있다는 걸 어느 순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과연 성공이라는 것이 기술이나 기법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는 정말 오랜 시간 고민을 했습니다. 그 고민은 단순한 생각의 반복이 아니라 밤을 지새우며 마음 깊은 곳에서 끌어올린 열정이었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의 저 자신이 참 그립기까지 합니다. 너무도 순수하게, 진지하게 성공에 대해 고민하던 그 시절이 말이지요. 제가 그때도 그리고 지금도 변하지 않고 품고 있는 중요한 가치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격입니다. 내가 바라는 미래의 모습, 목표하고 있는 위치, 그리고 이루고 싶은 삶의 형태를 진심으로 누릴 수 있는 자격이 내게 있는가에 대해 끊임없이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격은 단지 실력이나 재산 같은 외적인 조건만이 아니라 겸손함과 내면의 성숙함까지도 포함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스스로를 돌아보고 제 생각과 행동의 변화를 시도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은 결국 원인과 과정이 있기에 그 결과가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결과를 바꾸고 싶다면 당연히 그 원인과 과정을 바꾸어야 하는 것이겠지요. 하지만 정작 우리는 그 단순한 진리를 망각한 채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동일한 결과에 좌절하며 살아가곤 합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변화 없는 행동 속에서 변화된 결과만을 바라는 어리석음을 범했었고, 그로 인해 스스로를 자책하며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금도 누군가는 기법만 완성되면 이제 곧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분이 아직 진짜 고통의 순간을 겪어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장은 절대로 쉬운 곳이 아니며 단순한 기술 몇 가지로 지배될 수 있는 곳도 아닙니다. 이곳에서 몇 년을 보냈든 혹은 처음 발을 디뎠든 간에 결국 끝에 가서 배워야 하는 것은 겸손과 자기 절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가장 크게 배운 것도 결국 그것이었습니다. 어떤 때는 기법이 부족해서 손실을 봤다고 생각했지만 나중에 돌아보니 실은 너무 확신에 차서 무리하게 진입했던 경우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결국 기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스스로를 절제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가짐이더라고요. 그리고 매일매일 아주 적은 수익이라도 꾸준히 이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직접 경험해보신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겁니다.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이면 일정한 수익은 낼 수 있는 경지에 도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조금만 더라는 마음에서 출발한 매매 한 번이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손실이 다시 수익으로 전환되기까지는 아주 긴 시간과 마음의 고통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삶을 조금 더 바꿔보자는 결심을 했습니다. 그 결심은 주식 매매와 직접적으로는 상관없을 수도 있지만 결국 제 마음을 다스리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저는 겸손한 언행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하며 나보다 더 많은 경험을 가진 사람들 앞에서는 항상 배우는 자세로 임하자고 다짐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규칙적인 식사와 소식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잡곡밥, 보리나 현미 등을 주식으로 먹으며 전체 양의 팔십 퍼센트만 먹고 있습니다. 식사할 때는 입을 꼭 다물고 소리 내지 않고 조용히 오물오물 씹는 습관을 들였지요. 이게 처음에는 쉽지 않았지만 점점 익숙해지니 정말 몸과 마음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능한 한 매일 아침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새벽의 공기, 그 맑고 깨끗한 기운이 제 하루의 리듬을 바꿔주었고 정신을 맑게 해주었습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결국 운명까지도 바꾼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너무 거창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 삶에서는 그 변화가 확실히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현재 모습은 과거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나의 모습은 앞으로 다가올 미래의 결과이기도 하지요. 지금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어떤 습관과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 미래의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오늘의 내가 내일의 나를 만드는 것입니다. 모두 다 실천하기 어렵다면 그중 하나라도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특히 잡곡밥으로 소식하는 것만이라도 해보신다면 몸의 리듬이 달라지고 마음의 조급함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급한 성격이나 참을성이 부족하신 분들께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단순히 식사 습관을 바꾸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이 함께 녹아있기 때문입니다. 음식을 소리내지 않고 조용히 오물오물 씹는 것만으로도 내면의 에너지가 바뀌고 말과 행동의 여유가 생깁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채워가다 보면 가족에게도 사랑받고 존경받는 존재로 변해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 역시 그렇게 되기 위해 오늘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 주식 인생이 말해주는 진짜 수익의 의미. 하루에 십만 원 수익만 나도 저는 참 좋습니다. 어제는 오전 일찍 주식 매매를 마무리했습니다. 장이 시작되자마자 빠르게 진입했고 예상한 흐름대로 매매가 마무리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그 상태로 거래처로 향했습니다. 가서 수금도 하고 물건도 팔고 사람들과 마주 앉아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 얼굴을 마주한 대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새삼 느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하루 종일 열심히 몸을 움직여서 약 이십만 원 정도 벌어왔습니다. 집에 돌아오니 어느덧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이 되어 있었습니다. 몸은 피곤했지만 마음은 참 따뜻하고 든든했습니다. 사실 주식을 하다 보면 돈 백만 원이 참 아무것도 아닌 듯 느껴지는 순간이 많습니다. 어느 순간 순식간에 날아가고 또 어느 날은 순식간에 생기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주식이라는 세계의 무서움이자 매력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참 이상하게도 하루 종일 장사해서 벌어온 이십만 원은 그 수치가 작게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아주 소중하고 보람차게 느껴졌습니다. 땀 흘리고 시간 들여서 한 사람 한 사람 만나고 얼굴 보고 웃고 그러면서 벌어온 돈이라 그런지 단순히 수익 이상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며칠 전 티비를 보다가 우연히 한 교수가 나와 스트레스에 대해 설명하는 장면을 보게 되었습니다. 디스트레스는 우리 몸을 파괴하는 나쁜 스트레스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유스트레스는 긍정적인 자극으로 작용해서 오히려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벌써 주식을 접한 지 이십육 년째입니다. 긴 세월 동안 정말 별의별 방법을 다 써봤습니다. 기술적 분석, 심리적 분석, 차트, 재료, 흐름, 온갖 방법을 공부하고 시도해봤습니다. 하지만 어떤 방식이든 간에 결국은 몸에 스트레스를 주더군요. 이게 무섭고도 슬픈 일입니다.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늘 신경이 곤두서 있고 잠자기 전까지도 머릿속에 시세가 맴도는 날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제 나이도 있고 해서 그런 격한 방식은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다양한 매매법 중에서도 제 몸과 마음에 가장 부담이 적은 방법을 택했습니다. 수익이 크지 않아도 괜찮다고 스스로를 설득하며 적당한 선에서 만족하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하루에 십만 원만 벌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주식 말고도 일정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영업 기술이 있고 정년도 없으며 제가 가는 거래처에서는 저를 반가워해주고 기다려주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처럼 건강만 유지된다면 아마도 칠십오 세까지는 지금 이 일을 재미있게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욕심을 낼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마음을 비우기로 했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하루 십만 원만 벌어도 좋다고 생각하니 오히려 마음이 훨씬 편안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매매를 하다가 약 육십만 원 정도 수익이 나서 그대로 털어버리고 나왔습니다. 과거 같았으면 더 해보려고 욕심을 냈을 테지만 지금은 그냥 이 정도도 감사하다고 느낍니다. 주식이라는 세계는 끝이 없고 사람의 마음을 한없이 흔드는 곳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그 흔들림에 휘둘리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며 작지만 안정적인 수익에 감사하고 내가 가진 다른 일들에서도 의미를 찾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감사한 날이었습니다.